후후후, 안녕, 나이다. 이요. 자, 오늘 할 것은 바로바로 아이의 포카 만들기. 와! 자, 먼저 이 좁은 종이를 이렇게 해주는 거야. 자, 일, 이, 삼 이렇게 접고 잘 메모해둬. 자, 그럼 다음으로 이분이 서온이의 포카를 여기다가 딱 에이포 용지로 준비해주면, 아!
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 너희는 모를 거야. 그래. 자, 연필 잘 못하지만 이렇게 쓱싹쓱싹. 일 내가 하긴 귀찮으니까. 자, 보이지? 이렇게 포카를 따라 그려주면 돼. <clears throat> 어, 이거 실패의 흔적. <laughs> 이 포카를 두둥 이 산대로. 자, 이제 포카 이게 같은 종이가 여러 장 나올 거야, 이렇게. 자, 이렇게 잘 나왔는지 확인해보라고. 어? 나처럼 잘하는 사람 없을 거야. 여기 남은 종이 이건데 여기 쪽은 마지막에 자르는 게 좋아. 연팁이야. 자, 아이고. 그러면 여기에 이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붙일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근데 이것도 내가 하기 싫으니까 편집에 마술을 써볼게. 자, 이제 풀의 뚜껑을 열고 닫으면 오! 편집 주작의 마술이라고 하는 건데 <laughs> 얘 뒤에 이렇게 앞에랑 같이 붙여주면 돼. 자, 그리고 여기 뒤에 그 최애아이 그걸 써져 있어야겠지? 이제 또 마술을 하나 부릴 거야. 요 두 가지 펜을 딱 떨어. 자, 이렇게 그렸다고. 근데 내가 추천하는 게 있는데 제발 이거 연필로 안 하고 그냥 그리지 마. 자, 내가 전에 그렸던 거거든. 좋아 보이지? 잘했어 보이지? 아니, 이거 다 번져가지고. 이거
오, 채색까지 완성! 조금 이쪽 아이 팔이 근육질이 생긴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만족. 어, 최애 아이. 네. 이제 여기는 루비 그릴 거고, 여기는 아쿠아 그릴 거고, 여긴 시크릿이야 얘들아. 알겠지? 여긴 시크릿이란 말이야. 요 아이, 이쁜 아이를 쇼츠에 포장지로 올릴게 나중에. 그리고 얘네는 나중에 포장지와 함께 쇼츠에서 공개할게. 그럼 빠빠.